와 같은 말씀에서 죄송합니다. 지금 대한부인회 이취임식에 대해서 노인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한 것은 바로 그 성경에서 얘기하는 풍성한 내용을 보면 마치 일찍 일어나서.
한국에.
한국말도 아주 어릴 때 한국에서 혹시 소개 안 받았는데 나는 꼭 한 저기 저 김혜전. 작년에는 진짜 멋모르고 시작을 했는데 저희 선배 이사님들이 많이 믿어주시고 저를 밀어주셔서 제가 감당해낼 수 있었던 것 같고 많은 일들도 있었고 그런데 저희가 참 소통하며 가는 좋은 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이제 모든 대한부인회 직원들이 최저임금이 15불로 올라가는 그런 파격적인 결정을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한, 그게 가장 최고로 감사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오랫동안 이제 추구해왔던 이 포틀랜드 커뮤니티 센터를 75년 장기 리스를 하게 돼서 그게 가장 컸던 또 사건이기도 했고 또 이제 평생교육 원을 이제 초석을 다지는 그런 여러 가지 강좌들을 이제 우리 김경숙 봉사위원장님께서 열심히 해주셔서 많은 회원도 확보를 하셨고 그래서 올해는 이제 포틀랜드 커뮤니티 센터라는 장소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제 capital campaign을 본격적으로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endowment capital campaign을 해서 그것이 항상 이제 유지될 수 있도록 장기적인 이제 안목을 바라보고 여러 가지 강좌를 통해서 모든 연령층들이 좋아하는 그런 이제 일들을 지속해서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꿈을 꾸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아마도 가장 큰 일이 endowment capital campaign을 하는 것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저희가 housing committee에서 또 하나 추진하고 있는 것은 저소득층 아파트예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올해는 이제 본격적으로 진전이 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60가 맥켄리 타코마에 위치한 장소인데 거기에 아마 100동 정도 되는 아파트를 짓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추진하게 될 것 같고 제가 별로 경력이 없는데 저희 선배 이사님들께서 믿어주시고 진짜 항상 밀어주시고 하시니까 여태까지 읽어놓으신 것들이 너무나 감사하고 저희는 이제 좀 더 나은 환경에서 일을 하지만 그분들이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진짜 맨땅에 헤딩하듯이 시작을 하셨는데 정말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태까지 정말 큰 감동이에요. 여태까지 이런 역사를 읽어 놓으신 것이 근데 이제 지금부터는 모든 한인들이 정말 나의 것처럼 그렇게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함께 일구어 나가는 그런 대한부인회가 됐으면 너무 좋겠고, 대한부인회만의 것이 아니라 모든 한인들이 자랑스러워하고 우리가 함께 일구어 왔다는 그런 그 다음 반세기 역사를 함께 써갔으면 좋겠습니다.
한인 커뮤니티의 공지요. 오늘 바쁘신 중 또
보시면 아주 적극적인 여성의 상을
네, 안녕하세요. 2019년도에 대한부인회 봉사위원장을 맡은 신도영입니다. 먼저 우리 대한부인회를 여러 가지로 지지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분들에게 모두 감사드리며, 저희 대한부인회는 애당초 지금 반세기가 되는데 처음서부터 봉사를 위주로 시작을 한 단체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저희가 커져서 프로그램도 있지만 이제는 다민족을 상대를 하지만 그래도 한인 단체와 한인분들을 위한 교류를 위해서 봉사하는 일이라면 앞장서서 더 열심히 하려고 올해 봉사위원회 여러 가지 계획이 있습니다만은, 저는 양보다는 좀 질적으로 더 가까이 갈 수 있고 조용히 봉사를 올해는 하려고 합니다.
항상 고민을 했습니다. 그 고민한 가운데 생각이 났던 게, 그러니까 우리가 2017년 말. 네, 안녕하세요. 대한부인회 올해 평생교육원을 맡게 될 김경숙입니다. 김경숙 이사고요. 제가 이제 2018년도에 자원봉사위원장으로 일하면서 이쪽 그 평생교육원 쪽을 갖다가 조금 이렇게 디벨롭을 시켰어요. 그래갖고 이제 우리가 작년에 했던 클래스들이 요리 강좌를 매달 하고 이제 그러니까 그 커뮤니티에서 재능 기부를 받아갖고 그걸로 이제 음식 잘하시고 이러는 분들이 여럿이 여러 involve가 돼갖고 매달 일단 테마가 정해져 갖고는 요리 강좌를 했어요. 그래갖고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very 성공적으로 끝났고요. 그리고 또 사진반 강의가 아주 뭐 한 달, 1년 동안 계속 이론과 실습을 통해 갖고 이제 출사들도 계속 나가고 이랬거든요. 그래갖고는 저희가 끝날 때쯤 돼서는 한 10명, 15명의 우리 회원들이 정말로 이제 웬만한 수준이 돼갖고 이제는 완전히 자기 취미 생활로도 할 수 있고 또 이제 더 나아가서는 이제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싶은 사람들은 또 계속해서 들을 수가 있고 그런 적으로 했고요. 그래서 계속 성공적으로 끝났고요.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기체조반이라든가 꽃꽂이반이라든가를 많이 했는데 이제 올해는 우리 대한부인회 이사진에서 평생 교육원을 이제 완전히 오피셜하게 개설을 하는 걸로 했기 때문에 이제 클래스가 이제 우리는 이제 아무래도 그 자녀들의 교육이라든가 부모님 교실들 같은 거 이런 거를 포커스를 많이 맞춰서 할 거고, 그리고 기존에 있던 프로그램들은 계속 같이 해갖고 이제 하나가 제대로 되면 그 다음 거가 안정이 될 때까지는 그 프로그램을 하다가 이제 하나하나씩 커뮤니티에서 필요에 부응을 해갖고는 할 예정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대한부인회가 오늘의 성도와가며 극복하고자 하는 한 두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성봉사 활동 단체를
연임으로 두 번째 이사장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고민을 했습니다. 그 고민을
이는 긴 세월 동안 Served as Volunteer Committee Chair 2018.
우리 김사라 회원님 매달 그 꽃 테이블 그게 그냥 이 반찬을 얼마나 잘하시는지 몰라요. 그걸 뭐 하루에 세
네, 다 한번 나와주시면 좋겠습니다.